자, 여러분 이거 한번 같이 볼게요. 지금 새로운 영웅들이 나옵니다. 신규 영웅 삼미호 유리, 자파상인 앨리스 이런 애들이 나오는데 자파상점 앨리스가 얘죠. 오, 얘 이쁜데 되게 이쁘다고 생각을 했던 애죠. 바니귀, 어 이거는 못 참. 아무튼 보면 자파상인 앨리스는 지원형. 야, 이거 진짜 너무 이쁘지 않냐 이거? 이거 완전 이쁘잖아 이거. 야, 이거 이거는 뽑아야죠. 완전 이쁘네. 생뚱맞은 느낌은 있어요. 얘가 갑자기 왜 나오냐 이런 느낌이 있는데 일단 이쁘니까 패스. 아래로 내리면 어 영상. 어, 이거는 뽑아야죠. 인게임에도 미녀인데 이쁘네요. 이쁘네요. 네, 이쁘네요. 네, 됐습니다. 이쁘네요. 자, 스킬을 보면은 수인 상단의 지원, 모든 아군에게 방어력 증가 효과, 루비 클리닝, 이로운 효과 해제. 이거는 한 명한테 이호재네요. 광역 이호재가 아니네. 액티브 다른 거, 모든 아군에게 공격속도, 이동속도, 액티브 앨리스 특제, 막귀 확률 증가, 최대 생명력의 십오 점 오 퍼센트, 궁극기, 해요제, 모든 아군의 생명력 최대 회복. 이거 좀 애매하기는 하다. 결장에서 루에카샤 이런 덱에 쓰면은 좋을까? 방어력 증가. 근데 생각을 해보면 공격속도 이런 게 있어가지고 나쁘지 않을 수가 있다. 레이드용으로 써도 좋을 것 같죠? 해로운 효과 해제 있으니까 길드 레이드 이런 거면은 좀 쓸만할 것 같은데 일단 이건 봐야 되고요. 결론은 뭐다 여러분? 네, 이쁘다. 이런 말씀 정말 죄송하거든요. 근데 일단 이쁘면은 네, 뽑아야죠. 자, 그 다음에 삼미호 유리. 얘는 구미호죠. 자, 삼미호 유리. 오, 누님! 전뿔 정말 생뚱맞기는 해. 얘가 왜 나오는 거야 지금? 아니, 이거 봐보세요. 유월 삼일에 전플 에이스가 나왔단 말이야. 근데 유월 삼십일, 이십칠일 만에 뉴 전플이 나옵니다. 근데 그것도 시나리오 추가나 이런 것도 아니에요. 그냥 갑자기 생뚱맞게 나와. 명분이 없어, 명분이. 되게 생뚱맞아. 그래가지고 좀 화까지 나요. 이 새끼들이 진짜 돈독이 올랐나? 그런데 이거를 보면 이쁘죠? 그래서 뭐다? 뽑아야 된다. 너무 빨리 나오는 건 좀 그런데 사수에다가 이쁘네요. 도감작 해야죠. 네, 이쁘네요. 뽑아야죠. 이쁜 게 명분이죠. 아무튼 그래서 한번 저는 각을 볼 거라는 거. <laughs> 자, 이거를 한번 보면 삼미호. 오, 이쁘네요. 이쁘네요. 오, 하트 뽑아야 되네요. 네, 이쁘네요. 오케이, 스킬 사용 모습. 아, 근데 이거 사수 아니냐? 사수인데 왜 근접하는 느낌이지? 스킬을 볼까요? 스킬은 패시브, 고대 여우. 잠깐만, 부활 패시브가 있네요. 부활 패시브가 있으면은 두 번 부활하잖아. 그러고 보니까 브릴린도 마찬가지. 두 번 부활하면은 그냥 불사 하나 끼고 이래도 되겠는데? 좋네. 한 번 부활하고 이러면은 그냥 공격력 증가 이거 되는 건가? 어떻게 활용을 하든지 좋을 것 같아요. 괜찮네요. 자, 밑으로 내려봅시다. 유혹의 춤, 매혹 효과 십오 렙 대상에게 팔백육십 퍼센트 피해, 산미의 불꽃, 원형 범위 모든 대상 공격력 백오십 퍼센트 피해, 방어력 감소. 방어력 감소가 십오 렙 기준으로 십 초 동안 삼십육 퍼센트. 야, 이거 방어력 감소 퍼센테이지가 조금 높은 것 같은데? 전플이라서 이건 높은 거죠. 광역 데미지, 광역 반각. 다른 액티브 하나는 광역 데미지 십오 렙 기준 천이백구십 퍼센트? 어?
잠깐만, 십오 렙 기준 천이백구십 퍼센트라고? 웬만한 애들 스킬 딜, 연일 스킬 십오 렙 기준 천백칠십육 퍼센트 피해. 십오 렙 기준으로 천이백구십 퍼센트면 이거는 나쁘지 않아요. 이거는 좋은 축에 속합니다. 상대가 두 마리 이렇게 남으면은 육백 퍼센트 이렇게 되니까 생각보다 이건 괜찮을 거예요. 데미지가 좋을 겁니다. 그리고 밑에 궁극기를 보면 원형 범위의 모든 대상에게 육백 퍼센트의 방어 무시 피해라고? 모든 대상에게 방무가 육백 퍼센트, 이게 일 렙 기준이고 십오 렙 기준 천오백팔십 퍼센트, 방무 딜, 포즈 궁극기, 표적 상태인 대상에게 이천오백팔십 퍼센트. 근데 이거 단일 딜이잖아. 방무딜도 아니야. 방무딜 뭐 있냐 이거. 델론즈 궁극기 단일 딜, 방무 피해 천구백육십 퍼센트. 이거는 그냥 일괄적으로 십오 렙 기준으로 천오백팔십 퍼센트가 광역으로 들어간다는 거잖아. 단일하고 광역하고 피해 차이가 사백 퍼센트? 전풀이라 이건가? 광역 방무딜은 개쩌는데? 활용을 잘하면은 개 무섭겠네요. 물론 분노가 살아있으면은 못 죽이긴 하겠지만 데미지 하나는 오진다. 그런데 분명하게 여러분, 명분은 없다. 이게 왜 나오는지 납득이 안 가요. 그냥 설명을 드리자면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이해는 하시면 됩니다. 유월 삼십일을 점검날로 잡은 건 분기 마감이 유월 삼십일까지예요. 매출이. 월 마감, 월 매출 마감도 유월 삼십일 마감입니다. 이 두 가지를 생각을 해보면 유월 삼십일에 새로운 점프를 내놓고 점플 패키지를 내놓으면 매출이 올라가겠죠. 일정 부분. 과금을 할 테니까 당일에. 그러면 분기 매출로 들어가고 월 매출 마감으로 들어갑니다. 매출을 끌어모으기 위한 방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회사 입장이고요. 유저 입장에서는 야 이 새끼들아 지금 이게 뭐하는 짓이냐 이렇게 말할 거리가 되는 겁니다. 솔직히 진짜 아무리 좋게 생각을 하려고 해도 이거는 회사에서 매출액 관련 이런 거지 유저 입장에서는 명분도 없고 새롭게 시나리오도 나온 거 아니고 그냥 과금 해야 되는 대상만 늘어나는 거예요. 루비 쓰는 거 이런 것들만 늘어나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편의성이랑 이런 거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 게 먼저인 것 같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신경을 안 쓰고 new 점프를 낸다. 이거는 욕을 들어먹어도 할 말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결론은 뭐다? 삼미호 유리 이쁘고요. 자파상인 엘리스 이쁩니다. 이거는 전설이니까 그냥 도감용으로 명함 팔 거고요. 전플도 사수니까 공격력 도감. 그래서 이쁘니까 뽑긴 뽑는데 욕은 마렵다. 후구라 죄송합니다. <laughs> 이렇다는 겁니다.